성경에 가장 많이 나오는 문구 가운데 하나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입니다. 오늘 보면 십팔 절에도 이 문구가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다. 여러분, 성경이 가르쳐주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 말씀하십니까? 듣고 배우라고 말씀하시고, 특별히 죄인들에 대해서 듣고 깨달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먼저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서 모든 일을 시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말씀하셨는데도 배우지를 못하거나, 특별히 죄인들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도 깨닫지를 못하면 그 다음에는 매를 드십니다. 그리고 매를 맞았는데도 깨닫지 못하면 이제는 심판을 하십니다. 그렇게 결국 심판의 자리에까지 가서야 깨닫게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심판당하고 망하게 되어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사람은 가장 어리석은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성경은 수없이 말씀하는데 이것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나님 안 계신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이 언제 결국 하나님이 계신 것을 깨닫게 됩니까? 죽어 심판대 앞에 갔을 때, 그때 비로소 아, 하나님 계시는구나 깨닫게 되는 거죠. 그것도 절실히 깨닫게 되는데 그때는 이미 늦었단 말입니다. 최후의 심판 때도 그런 일이 벌어질 겁니다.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회개하지 아니하면 최후의 심판, 무서운 심판이 있을 것이다 말씀하시는데 믿지 않고 돌이키지 않다가 결국은 마지막 최후의 심판이 이 땅에 벌어지게 될 때, 여러분 그때 가서야 아, 심판이라는 게 있구나. 그때 가서 심판 당하면서 깨닫는 거. 여러분, 이게 제일 어리석은 사람 아니겠습니까? 지금 유다의 모습이 꼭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오늘 예레미야에게 너 짐을 꾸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에워싸인 가운데 앉은 자여, 에워싸였다는 것은 적군들로 의해서 이제 둘러싸인 거죠. 내 짐꾸러미를 이 땅에서 꾸리라. 이제 떠날 준비를 해라. 어디로 가라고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셔서 유다 나라가 망하고 나면 먼 이방인의 땅으로 끌려가야 하기 때문에 너 지금 짐을 꾸려라. 짐을 꾸려라. 여러분, 이거 여행 가자는 게 아니고 이제 나라가 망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제 나라가 망하니까 너 짐 꾸려서 멀리 저 다른 나라로 포로로 끌려갈 것을 준비해라. 여러분, 이것은 곧 닥치게 될 이 예루살렘에 닥치게 될 환난이 하나님의 매나 징계 성격의 것이 아니고 심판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잠시 당하고 말 고난이 아니고 평생을 당해야 될 뼈아픈 심판의 고통을 이제 겪게 될 것이다는 겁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크든지 예레미야는 통곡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십구 절 이하입니다. 슬프다 내 상처여, 내가 중상을 당하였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는 참으로 고난이라. 내가 참아야 하리로다. 이십 절에 내 장막이 무너지고 나의 모든 줄이 끊어졌으며 내 자녀가 나를 떠나가고 있지 아니하니 내 장막을 세울 자와 내 휘장을 칠 자가 다시 없도다. 자녀들이 다 흩어지고 죽어버려서 이제 자기 집을 이어서 세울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 말씀을 지금 하면서 예레미야가 지금 통곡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고통을 당하는 데 가서야 유다는 비로소 깨닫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보라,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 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심판의 고통을 당하면서 이제 깨닫게 될 것이다. 하나님, 하나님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고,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고 사는 것이 진정한 평안과 안정의 길이라는 것을 그때 가서야 다 깨닫게 될 것이다. 그렇게 괴롭게 함을 통해서 그들이 깨닫게 될 것이다. 무서운 말씀이죠. 여러분, 이미 심판이 선포된 유다가 다시 일어설 희망은 이제 없습니다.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심판 중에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뭡니까? 그냥 참고 사는 거예요. 십구 절에 보니까 이는 참으로 고난이라. 내가 참아야 하리로다. 참는 거 외에는 지금 할 게 없는 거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데 우리를 완전히 다 멸망시키지는 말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 이십사 절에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옵소서. 주께서 내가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우리가 이제 심판을 당하는데 하나님 다 죽이지는 마십시오. 이 정도 지금 기도하는 것밖에 할 게 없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벨론, 자기를 지금 멸망시키는 이 바벨론을 하나님이 함께 망하게 해주십시오라는 정도로 기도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이십오 절에 주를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이런 망하면서 우리를 망하게 해 하지 마십시오라고 기도할 수가 없어요. 왜? 심판이니까. 이제는 돌이킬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 그 끝에 가서 할 수 있는 것은 겨우 우리를 다 죽이지는 마세요. 그리고 우리를 해하는 저 바벨론도 우리와 같이 망하게 해주세요. 이 정도 기도밖에는 할 게 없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매를 드실 때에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하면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회개합니다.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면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심판입니다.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참는 것 외에는, 견디는 것 외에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를 다 죽이지는 말아 주십시오. 이 정도 기도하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입니다. 결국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깨달아야 됩니다. 그게 제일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말씀 듣고 아 이게 나를 향한 말씀이구나. 말씀 듣고 아 이게 나를 지적하는 말씀이구나. 이걸 깨닫고 돌이키고 회개하는 사람. 여러분, 이게 제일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또한 징계하시고 매를 드시면서 경고하실 때 깨닫고 돌이켜야 됩니다. 이런 사람도 지혜 있는 사람입니다. 매를 맞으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 고치라고 그러시는구나. 환난과 고난을 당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보고 회개하라고 지금 그러시는구나. 이걸 영적인 예민함을 가지고 깨닫는 사람, 여러분 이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심판당하고 망하고 난 뒤에야 고통 중에서 깨닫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오늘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여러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한마디에 깨닫고 즉시 깨닫고 회개하는 영적인 예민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이 아침에도 간절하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